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 합독합니다. 시작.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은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거짓된 나를 버리고 진실된 나를 찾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할 때 많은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계속해서 갈라디아서 말씀을 강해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씀을 새번역 버전으로 해석하면 다음과 같이 해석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무엇이나 된 것처럼 행동한다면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일입니다. 아멘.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에서 강조하는 것은 내 자신의 본 모습은 깨닫지 못하고 내가 생각하고 가상으로 만들어 놓은 나, 그 나가 진짜 나인 것처럼 착각해서 허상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기의 형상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고 이런 정체성을 갖고 있고 이런 어떤 능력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이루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뭐라고 설명하냐면 나의 진실된 모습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자칫 오해하면 안 됩니다. 나를 비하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나의 허상을 깨트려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나의 영적인 현주소를 발견해야 영적인 도약을 하고 영적인 성숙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꿈꾸던 내가 미래에 내가 되어질 것을 꿈꾸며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혹여나 그 미래에 꿈꾸는 내가 현실의 나인 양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이유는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에 너희가 무엇이 된 것처럼 행동하지 말아라 라고 새번역에서 해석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진실되게 오늘 내 모습이 어떠한지를 살펴보아야 나를 바르게 성숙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바라보았을 때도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논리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을 또 같이 인용해서 해석할 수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진 성경을 한번 펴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시겠습니다. 외식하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외식하는 자는 내 눈에 들보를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내 얼굴에 더러운 것을 묻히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외식하는 자입니다. 그저 남을 정죄하는 자, 남을 비난하는 자만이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내 모습을 보지 못하면서 남의 모습을 바라보고 정죄한다. 이런 사람을 외식하는 자인데 그 전제가 중요하죠. 눈, 내 눈에 들보가 있는 자, 내 얼굴에 더러운 것이 묻어있는 자, 이런 사람이 외식한 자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는 걸 누가 몰라요? 다른 사람은 다 아는데 나는 모른다는 겁니다. 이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우리가 강조하는 것이 항상 우리는 무엇을 점검해야 하느냐? 나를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어, 나의 영혼을 응원하고 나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나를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양보할 수 없는 진리 중에 하나예요. 내 영혼을 사랑할 줄 알아야 다른 영혼을 사랑할 수 있고, 내 영혼을 응원할 수 있어야 다른 사람의 영혼도 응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영혼을 사랑하는 그 영혼의 사랑이 자칫 잘못하면 영적인 허상을 꿈꾸고 허황된 나, 그것이 나인 양 행동할 수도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균형 잡힌 신앙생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항상 나를 사랑하되 진실된 자기 사랑은 무엇이냐? 나의 본 모습을 깨달아 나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여서 나의 영혼의 건강을 살펴서 나의 영혼에 꼭 맞는 사랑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당뇨병에 걸린 사람이 음식을 먹을 때, 아, 이, 뭐, 이 음식이 나의 몸에 좋아 라고 음식을 먹는다고 해도 그 음식이 당뇨병 환자에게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육신은 나의 영, 육신의 상태에 맞게 먹어야 할 음식을 가려 먹고 또 섭취해야 할, 또 먹어야 할 그 약을 가려서 먹어야 하는 것이 내 육신을 사랑하고 내 건강을 지키는 것이, 것이라면 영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 영혼을 정말 사랑한다면 내 영혼의 영적 상태에 맞는 처방을 내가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사람은 영혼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의사들이 가장 치료하기 힘든 사람이 누군 줄 아십니까? 그 사람은 이런 사람이에요. 나는 한 번도 병원에 가본 적이 없고 나는 한 번도 병, 입원한 적이 없습니다. 난 아픈 적이 없어요. 늘 건강해 왔어요. 왜 나보고 아프다고 그럽니까? 나 검사받지 않겠습니다. 나 병원 안 가도 됩니다. 아, 내가 이렇게 멀쩡한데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몸이 여러분을 속이는 줄 아, 속이는 걸 아십니까? 우리의 몸은 나를 속여요. 아무런 통증도 없고 아무런 문제도 없고 아무런 병도 없는 것처럼 우리를 속입니다. 그런데 간혹 보면 우리가 건강하게 지내는데 우리 몸에 나도 모르게 병이 들고 나도 모르게 몸이 비틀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중에 손 쓸 수가 없을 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건강검진을 하는 것입니다. 왜? 내가 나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내가 내 몸을 모르는데 내가 내 영혼을 또 어떻게 깨닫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나의 거울로 삼아, 말씀을 나의 영혼의 검진 도구로 삼아서 나를 점검하고 나를 바라보고 나를 진단해서 바른 영적 상태를 분별히 알아야, 그래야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된 나를 버려야 진실된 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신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자, 사 절 볼까요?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아멘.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라는 것은 무엇이냐? 너의 영혼을 먼저 살펴라 이것입니다. 그리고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누군가에게 어, 나의 영적인 상태를 막 자랑하고 싶어요. 그런데 나를 먼저 잘 아는 사람은 남에게 나를 자랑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의 영혼의 현주소를 잘 아니까. 그래서 만약 자랑할 것이 있고 자랑하고 싶으면 내 자신에게 자랑을 먼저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에게 자랑할 것이 없고 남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아니라고 내 스스로 판단했기 때문에 내 자신을 향해서 아, 너는 지금 남에게 자랑할 것이 없어. 그러니까 좀 겸손해야 돼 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사절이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이 어디에 연결되느냐? 오 절과 연결돼요. 오 절 말씀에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라고 말씀하죠. 각각 자기의 짐을 져라. 이 말씀이 이 절과는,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과는 약간 상반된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을 봅니다. 이 절을 보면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라고 말씀하죠. 이 절에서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라고 하셨는데 오 절에는 각각 자기 짐을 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앞뒤가 안 맞는 말씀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이 절은 너희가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라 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타인을 위해서 중보하면서 너희 영혼을 잘 돌봐라 이런 뜻도 있고, 자, 오늘 본문 말씀의 오 절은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는 것은 너의 영혼에 책임감을 가지고 너의 영혼의 문제, 내 자신의 영적인 문제는 남은 의지하지 말고 내가 씨름하고 내가 해결해서 내 영혼을 먼저 살려내야 누군가의 짐을 질 수 있고 누군가의 짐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과 오 절은 상반된 말씀이 아니라 서로 상호 보완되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십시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자기 사랑입니다. 내가 내 영혼을 먼저 살피고 내 영혼을 진실되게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를 잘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회복되어야 할 것이 무엇이고 고쳐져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다면 그것이 내가 짊어져야 할 책임이요, 내가 짊어져야 할 짐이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 하필이면 책임이라고 생각하지 말하지 않고 짐이라고 하는 말을 썼을까요? 원어에도 보면 포트티온이라고 해서 화물, 짐 이런 단어를 썼어요. 왜 이렇게 썼냐면 이 무거운 짐을 표현하는 단어를 통해서 내 영혼을 반드시 살려내야 하는 사명과 책임은 우리가 꼭 짊어져야 할 짐이라는 겁니다. 이건 남에게 나눠줄 수 없고 꼭 내가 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살고, 그래야 내가 살아서 다른 사람의 짐을 나눠줄 수 있는 체력과 힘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십시오. 각각 자기의 짐을 져야 합니다. 그 짐은 남과 비교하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각자의 영적인 상태와 각자의 영적인 환경이 달라요. 그러기에 우리가 져야 할 짐을 올바로 분별해서 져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짐을 지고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남을, 남의 짐을 나눠줄 수 있는 체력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육 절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말씀을 배우는 사람과 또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서로 좋은 것을 나눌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 교인들이 사도 바울을 경계하고 사도 바울을 비난했어요. 이유는 뭐냐면 갈라디아 지방을 방문해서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들을 돌보고 섬기고 애썼던 사도 바울이 이단들에 의해서 공격을 받는데, 아니 갈라디아 지방에 있는 교회 교인들이 이단 사람들의 말을 듣고 사도 바울을 오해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섬기지 않고 지원하지 않고 협력하지 않아서 사도 바울이 선교를 할 때 또 목양을 감당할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사람은 서로 좋은 것을 나누어야 된다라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때로는 인간의 눈으로 볼 때 흠이 있고 부정함이 보여도 항상 좋은 것을 나누는 사람들처럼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것을 나누며 항상 좋은 것을 통해서 서로의 교제를 나누어야 그 공동체가, 그 관계가 아름답고 회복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생각하냐면 가까이 지내면 지낼수록 관계가 틀어지거나 가까이 지내면 지낼수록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유는 무엇이냐면 단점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와 가까이 지내면 그 사람의 단점이 보이잖아요. 당연합니다. 저도 이 화면에서는 멀쩡한 것 같지만 가까이서 보면 온통 얼굴에 주름이고 김이고 얼굴에서 이제 푸석푸석한 얼굴이 보입니다. 근데 화면에서 보면, 멀리에서 보면 아, 피부가 하얘서, 하얘서 아, 피부가 좋은 줄 알아요. 그런데 가까이 보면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남이 그렇게 보이는 것처럼 나도 그렇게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남의 단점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무엇을 인식해야 되냐면 나의 단점도 보이겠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냐? 좋은 것을 나누려고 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좋은 것이 있다. 상대방의 좋은 것이 보여야 되고 그 좋은 것을 칭찬하고 그 좋은 것을 극대화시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왜 뜬금없이 이 말씀을 하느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니까 거짓된 나를 버리고 진실된 나를 찾는 사람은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어서 애쓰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은 항상 먼저 남도 섬기고 사명을 감당하고 여러 가지 책임을 감당하지만 그렇게 살다가는 내 본 모습을 찾지 못하니 먼저 나를 진실되게 잘 점검해서 나의 영혼을 살려놓고 나의 영혼의 영적 체력을 채워놓고 그런 사람의 그런 다음에 다른 사람을 섬길 때에 주의할, 주의할 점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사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니까 나의 모습을 보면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난하지 말고 항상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을 때 좋은 점을 좀 바라보고 그것을 칭찬하고 격려해서 좋은 것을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맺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아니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짐을 하나 더 주는 것처럼 이렇게 해야 더 열심히 한다, 이렇게 해서 더 열심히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나 하나 먹고 살기도 힘든데 왜 이렇게 나에게 짐을 주시는지. 여러분, 지금의 의료 사태를 좀 보십시오. 의사들이 부족하다고 해서 의대 정원을 늘렸는데 의사들이 다 이것을 거절했지 않습니까? 이유는 뭘까요? 돈 때문입니다. 돈 때문에. 왜 필수 의료 분야에서 의사가 부족할까요? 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이 상황을 잘 보십시오. 의사는 환자를 살려야 합니다. 그런데 환자를 살리는 것보다 더 우선되는 게 돈이에요. 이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이 세상의 방식이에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여러분들은 돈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세상의 명예와 권세를 위해서 중보하며 중, 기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귀중한 것입니다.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아무런 보상도 바라지 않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새벽에 세 시 반인가에 전화가 왔어요. 새벽에 전화 오는 건 어떤 전화예요? 급한 전화예요. 제가 설교 준비를 하고 한 시간이 넘어서 잠을 잤는데 잠을 두 시간을 잤나? 새벽에 전화 왔어요. 우리가 섬겼던 저희 지방의 은혜와 진리교회 목사님 사모님이에요. 목사님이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우리 지방에 서른여섯 개 교회가 있는데 제가 먼저 가장 생각났대요. 우리 교회가 그 은혜와 진리 교회를 정말 힘들 때마다 도왔고 섬겼잖아요. 그런데 사모님이 정말 큰 슬픔을 만났는데 서른여섯 개 교회 목사님들 가운데 가장 먼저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 전화해서 목사님 어떻게 해요? 그래서 장례 절차를 제 상의해 드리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잠을 못 자고 이제 새벽에 나왔는데 이런 생각해요.
고난 당하는 사람이 가장 먼저 생각하는 사람, 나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누군가에게는 소망이고 위로고 누군가에게는 힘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나도 살기 힘든데 그런 짐을 하나씩 짊어줄까요? 이유는 세상은 알아주지 않지만 여러분의 작은 섬김, 여러분의 중보기도, 여러분의 그 작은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도 안 알아줘도 이 새벽을 지키십시오. 기도하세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이 쓰시는 기도입니다. 육신의 의사는 육신의 질병을 고치지만 우리는 영적인 의사가 되어야 합니다. 필수 의료진이 필요한 것처럼 필수 중보기도자가 필요한 겁니다. 우리는 돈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의 명예와 권력을 위해서 기도한 사람이 아닙니다. 고난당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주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해서 승리하기 바랍니다. 이 새벽에는 은혜와 진리교회 개척교회인데 교인도 몇 되지 않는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을 잃었습니다. 고난당한 뭐 교회 사모님을 위해서 중보하고요. 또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시대의 많은 목회자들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주셔서 그들이 위로와 힘을 얻게 하시고, 우리 지구촌 소망교회가 작은 교회이지만 우리 조국 교회를 살리는 교회가 되고, 고난당하는 목회자가 떠올리는 위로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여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